오늘 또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에 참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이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입니다. 잠언 1장 20절부터 33절입니다. 우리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잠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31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은 한 달이면은 한 번 읽게 되는 좋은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잠언 말씀은 자녀들 교육으로 참 많이 읽습니다. 이미 많은 부모님들이 잠언 말씀으로 자녀들을 가르쳤고 또한 많은 이들이 어머니의 입에서 항상 잠언의 말씀을 들으면서 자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잠언 말씀이 항상 자기 귀에 들리고 또 귀에 들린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또 그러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말씀, 바로 이 지혜의 말씀이 잠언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 잠언의 말씀을 참 많이 읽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거는 이 잠언은 우리에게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 이 잠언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서 쉬운 것 같은데 또 어떤 경우에는 이 말씀이 상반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은 뇌물이 사람의 마음을 산다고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또 어떤 곳에서는 뇌물은 망하는 지름길이다. 또 선물에 대해서도 달라지고 있고 또 부에 대해서도 다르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조금 혼란을 주기도 하죠. 또 잠언이 이 속담과 격언이기에 비유적인 의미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 비유적인 의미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 가운데에서도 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아이들은 이것을 이해할 때 진짜 돌다리를 건널 때 두들기라고? 라고 이해할 수도 있는데 분명한 거는 속담이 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기에 이 잠언 말씀을 자주 읽고 또한 가르치는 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우리가 지혜로워지려면은 이 지혜의 특징을 잘 알아야 하겠죠. 먼저 그 지혜의 특징 첫 번째는 이 지혜가 어디서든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사방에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고 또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또 시끄러운 길목에서 또 성문 어귀와 성중에 있으며 라고 말합니다. 지혜는 우리 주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방에 있다는 것이고 또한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지혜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지혜가 소리를 높이고 또 소리를 지르고 또 우리를 부르고 소리를 발하여 제발 지혜로워져라, 나를 들으라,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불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지혜로워지지 않을까요? 지혜가 사방에서 우리에게 말하는데 어떤 사람은 지혜로워지고 또 어떤 사람은 똑같을까요? 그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듣는 자가 지혜로워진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반에서 똑같은 선생님의 가르침을 듣는데 어떤 학생은 공부가 되고 또 어떤 학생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요? 이 전적으로 들을 수 있는 능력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사람의 말을 듣고도 배울 수 있는 능력, 이건 듣는 마음, 듣는 귀, 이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이지 가르치는 사람만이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과연 지혜로워질 수 있는 기도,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기도를 하고 있는가? 대부분 우리의 기도도 간구하는 기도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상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목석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항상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확신해야 될 것은 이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 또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또 여러분이 읽는 말씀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사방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녀를 통해 말씀하시고 자연을 통해 말씀하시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들을 수 있는 기도냐? 우리는 이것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을 볼 때 사무엘은 하나님이 그를 두 번이나 불렀는데 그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엘리 제사장에게 가서 묻죠. 누가 저를 불렀습니다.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이런 일이 두 번 있으니까 그 둔감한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이 너를 부르고 계신 것 같다. 또다시 이런 일이 있다면은 주의 종이 여기 있나이다, 듣겠나이다 라고 말하라고 말합니다. 이때 사무엘은 듣는 자로 거듭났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종이 여기 있습니다. 듣겠나이다. 이때 하나님의 계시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듣는 마음이 있느냐? 들을 준비가 되었느냐? 우리가 주님을 듣기 원합니다. 정말 듣기 원합니다. 집중하기 원합니다. 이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23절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특별히 말은 들리는 것인데 23절에 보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사람들은 말을 본다는 것이죠. 이게 지혜의 경지입니다. 누가 말을 할 때 귓전으로만 듣는 사람, 또 어떤 사람들은 말을 귓전으로도 듣지 않는 사람, 공기 중에 흘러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에 눈으로 듣는 것이죠. 여러분의 자녀의 말을 들을 때에도 알겠어, 알겠어가 아니라 눈으로 그 아이와 호흡하며 또 그 아이가 말하는 것을 보고 듣는 것입니다. 아, 그랬구나. 마음이 그랬어. 많이 아팠겠구나. 이 공감하는 말이 지혜의 말이고 이게 정말 듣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듣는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해 주는 것, 이것이 눈으로 보는 단계가 되는 것이죠. 지혜의 특징 첫 번째입니다. 지혜는 사방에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듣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런 사람이 지혜로워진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의 특징은 지혜는 들을 수 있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받을 수 있는 유통기한, 즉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언제냐면은 재앙과 어려움을 만나기 전 미리미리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앙을 만나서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리미리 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통장에 잔고를 쌓아놓는 것과 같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죠. 대비하는 기도는 우리가 재앙을 만났을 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고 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26절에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내가 그렇게 나를 봐라, 나를 봐라, 내 말을 들어라, 내가 위험해지고 있다, 또 지혜로워져야 하는 때가 있다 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이걸 무시하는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 우리의 인생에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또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일하니니 그때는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라고 계속해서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만난 다음 당황하고 또한 근심하고 또한 두려움에 휩싸여서 그래서는 지혜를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는 이 미리미리 차곡차곡 쌓아놓은 다음에 문제를 당할 때 그때 이겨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이죠.
골로새서 2장에 보면은 이 모든 지혜의 보화가 예수님 안에 충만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장 3절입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래서 오늘 이 지혜의 말씀 가운데 이 지혜를 예수님으로 바꿔도 말씀이 일맥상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길거리에서 부르시고 광장에서 부르시고 또 시끄러운 길목에서 부르시고 또 예수님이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어딜 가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돌이키라, 돌이키라, 회개하라, 준비하라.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재앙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고 그리고 두려움을 만나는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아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지혜에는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준비되지 않았을 때 나중에 기름으로 채우려 하지만 이미 늦었다라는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무슨 말이죠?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교훈과 예수님의 말씀, 이 지혜를 듣는 것도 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얼마나 절박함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33절에 보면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듣는 것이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이것이 바로 지혜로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두 가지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듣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기도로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들을 수 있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어려움이 임하고 나면은 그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피할 길을 부지런히 찾아도 그 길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일이 즐겁기까지 할 수 있는 까닭은 바로 33절의 말씀처럼 그 가운데 평안함과 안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평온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한 사모하면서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지혜로운 자의 삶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혜로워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경청하며 주님의 지혜를 듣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주님의 지혜를 날마다 날마다 간구하며 찾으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지혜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할 때 우리의 삶에는 평온함과 온전함이 임합니다. 하나님, 그 온전함을 깨달으며 항상 지혜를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더 나아가 오늘의 말씀을 듣고 또한 마음에 새기며 오늘 하루 이 말씀이 실현될 수 있도록 붙잡으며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하는 이 모든 기도들 속히 응답되기 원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또한 슬픔과 애통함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속히 응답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안전함과 평온함이 넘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